경찰이 나오는 미드나 영화를 보면 꼭 등장하는 녀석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공권력의 상징인 포드사의 크라운 빅토리아였죠. 그런데 크라운빅을 제외하고도 무지하게 많이 등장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까지 말이죠. 크라운빅이 한때 미친 듯이 물이 올라 등장했었다면 이 녀석은 꾸준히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켜왔었는데요. 포드사와는 경쟁 관계로 있는 쉐보레사의 작품이기도 한 이 녀석은 SUV의 선구자로서 세계 최초의 이륜구동 SUV 타이틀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GM이 워낙 배지 엔지니어링 차량을 좋아하는지라 크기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형제들로는 GMC의 유콘이라든지 캐딜락의 기한 모델 에스컬레이드가 있으며 동생격으로는 동일사의 타호가 존재하죠. 1935년 미국의 쉐보레의 손에서 탄생되었으며 무려 87년이 지난 지금 2022년까지도 단 한 번의 단종 없이 그 자리를 묵묵히 지켜왔던 오늘의 차, 바로 쉐보레의 대형 SUV 서버번입니다.
3, 2, 1, 0.
사실 SUV가 일반화되기 시작했던 것은 1980년대에 이르러서였고 그 전까지는 승합차의 개념으로 더 많이 쓰였었는데요. 픽업트럭 기반의 디자인인 1세대 서버번이 출시되었던 1935년으로 잠시 돌아가 보자면 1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 경제가 호황기를 누리다가 1929년 미국을 중심으로 터진 세계적인 경제공황으로 시장이 전부 무너져 미국의 GDP는 40%가 증발했었고 독일의 경우 노동인구의 44%가 실업자가 되는 일까지 생겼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역사상 4번의 대통령을 지낸 32대 프랭클린 델러노 루즈벨트 대통령이 대공황을 극복하고자 뉴딜 정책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었고 1차 뉴딜이 끝날 무렵 우리의 서버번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긴 배경 이야기를 꺼내게 된 이유는 지금의 SUV와는 다르게 당시 서버번은 뉴딜 정책 때 공공근로 노동자들을 운송하던 승합차 용도로 많이 팔렸기 때문인데요. 그 이후 2차 세계대전에서는 2세대가 군수납품용으로, 4세대에서는 V8과 4륜구동이, 5세대에 이르러서야 픽업트럭 기반 디자인에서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디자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현대사의 벨로스터가 처음 나왔을 때 문짝이 3개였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뭐 이름을 붙이자면 비대칭형 도어라 부르긴 하는데 1967년 출시했던 6세대의 서버번이 바로 이 비대칭형 도어를 사용했었죠. 사실 매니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서버번은 7세대, 8세대, 그리고 9세대의 차량입니다. 특히나 7세대부터는 5도어 SUV 스타일을 갖추기 시작했고 18년간 생산된 것을 생각하면 매니아층이 생길 법도 하겠네요. 그래도 디자인이 잘 먹힌 탓인지 인기가 좋았고 8세대, 9세대도 플랫폼은 다르지만 비슷한 디자인을 승계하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타호와 K5 블레이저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7세대 서버번의 short body 버전이 K5 블레이저고 8세대 서버번부터 타호로 이름이 바뀐 거랍니다. 하여간 이 때문인지 전면부 디자인이 현 쉐보레스러워진 10세대부터는 서버번이 아니라며 단정짓는 매니아층도 생겼죠. 크라운빅도 영화, 드라마 가릴 것 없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서버번에 비하면 연차가 짧다 보니 편수로 따지자면 서버번을 따라오기 힘들었는데요. 미국의 경찰, 군, FBI 그리고 경호 차량으로도 알려져 있는 서버번은 개같이 넓은 공간 때문인지 인원 수송과 물자 수송에서 큰 이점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1세대부터 이미 미국 국가경비대를 위한 특별 모델을 공급했었던 만큼 크라운빅보다 오랫동안 경찰과 특수기관에 몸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9세대 차량은 국내 국가대테러 훈련장에서 경찰특공대가 운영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실제로도 임무 수행에 쓰이는 차량이다 보니 미디어에서 이를 사용 안 할 리가 없었고, 1952년부터 2019년까지 무려 1750편 이상의 영화, 드라마에 출연한 서버번은 2019년 할리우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명예의 전당에는 유명한 스타들의 이름이 올라가는 곳 아니었나요? 네, 맞습니다. 그간의 공적을 인정받은 서버번이 포람페도 입성하지 못한 명예의 전당에 자동차 최초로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이죠. 여담으로 한국 GM에서 대한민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국내에서 만나고 싶은 차종들에 선정되었으나 short body 모델인 타호만 올해 1월 사전 계약을 시작했는데요. 그럴 거면 설문조사는 왜 한 건지 참.